배우 김남길은 천구백팔십일 년 삼월 십삼일 서울특별시에서 태어났다. 고등학생 때 우연히 리어왕이라는 연극을 보고 연기를 하겠다고 마음먹었고 서울예술대학 연극과에 진학하였으나 집안의 사정으로 아르바이트만 뛰다가 제적당했다고 한다. 이후 명진전문대학 연극영상학과에 입학했지만 자신의 연기 방식과 맞지 않는다 생각하여 자퇴하였다. 극단에 들어가 연기를 배우다 지인의 추천으로 공채 시험을 봤다. 원래 김남길은 연극 무대에만 설 생각이었으나 지인의 설득으로 공채 시험을 봤다. 단역부터 커리어를 쌓다가 배우로 데뷔했고 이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삼십일 기의 수석으로 합격했다. 이천삼 년 엠비씨 탤런트 공채 수석 합격 후 많은 기대를 모았으나 갑작스러운 뺑소니 사고로 인해 큰 부상과 단기 기억상실증으로 육 개월간 병원 신세를 지게 된다. 이 사고로 군대에 못 가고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였다. 김남길은 이한이라는 예명으로 활동한 적이 있다. 예명으로 활동한 이유는 선배 배우 중 비슷한 이름인 강남길이 있어서 예명으로 활동하였다고 한다. 이한으로 딱히 대중에게 주목받지 못하던 중 공공의적 촬영 완료 후 김우석 감독이 김남길에게 예명보다 본명이 더 좋은 느낌을 준다. 엔딩에 어떤 이름을 넣을지 선택하라고 하여 본명 김남길을 선택하였고 그 후 본명으로 계속 활동하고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 드라마 학교의 단역 민수 역을 시작으로 논스톱, 베스트극장, 굳세어라 금순아 등 단역부터 주조연까지 착실하게 필모그래피를 쌓아오던 김남길은 엠비씨 드라마 선덕여왕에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다. 극중 미실과 호흡을 맞춰 매력적인 캐릭터로 다양한 헤어스타일, 의상, 성격을 가진 비담이라는 캐릭터를 매력적으로 소화해내며 김남길의 연기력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한다. 여담으로 원래 김남길에게 제안된 배역은 칠숙이었다고 한다. 김남길은 다른 역할들을 보다가 비담을 보고 반드시 해야겠다고 주장해서 얻어낸 배역이었다고 한다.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열혈사제에서 주인공인 김해일 역으로 출연하였다. 나쁜남자 이후 구 년 만에 에스비에스 복귀작 육 년 만에 드라마 복귀작이었다. 드라마에선 분노조절장애, 국정원 최고요원 출신, 말빨, 잘생김, 사제 등을 합쳐놓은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였고 김남길의 특유의 연기 스타일과 매우 잘 맞아서 호평을 받았다. 이 드라마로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대상, 그림의상 최우수 남자 연기자상, 국무총리 표창, 연기자상 등 다양한 수상을 하였다. 이천십 년 선덕여왕 이후 복귀작으로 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나쁜 남자에 출연하여 심건욱 역을 맡아 열연했다. 드라마는 월드컵으로 결방도하며 여러 악재가 겹쳤지만 김남길의 극중 스타일리시한 모습과 옴므파탈적인 섹시함, 섬세한 연기와 깊은 눈빛으로 여성 팬들은 물론 많은 해외 팬들까지 확보해 나쁜 남자라는 유행어를 만들며 한류 배우가 되었다. 나쁜 남자의 촬영 도중 입대 기사가 났다. 팬들은 오보라고 생각했으나 사실이었고 김남길 측은 드라마 촬영 후에 입대할 예정으로 시기를 늦춰보려 했지만 국방부에서 허락하지 않았다. 결국 본인 촬영분만 촬영을 마친 채 칠월 십오일 입대했다. 소집 해제 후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상어로 복귀하였다. 상어는 긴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명불허전 김남길을 외치는 작품이다.
비주얼로는 역대 출연한 작품 중 가히 최고 수준이라는 평을 들으며 드라마 내에선 복수만 바라보는 냉혈한이면서도 동생과 연인에게는 한없이 아련하고 부드러워지는 모습으로 드라마 내내 시청자들에게 해피엔딩을 기도했다. 김남길은 신기하게도 여러 개의 이름을 가진 역할을 많이 맡았다. 선덕여왕에서의 비담과 김영종, 폭풍전야에서의 임수인과 임유진, 나쁜 남자에서의 심건욱과 홍태성, 최태성, 상어에서의 한이수와 김준, 요시무라준, 무라카미 신치의 무례한에서의 정재곤과 이영준, 명불허전에서의 허임과 허봉탁 등이 있다. 유명한 사망전대 멤버이다. 극중 사망만 이십 회 이상이며 악역일 때는 물론 주연이나 선한 역으로 나와도 사망한다. 배역의 성격과 무관하게 많이 죽어나가다 보니 시청자는 새로운 배역을 맡으면 또 죽는 건 아닌지 의심과 긴장부터 한다고 한다. 이천이십이 년 영화 비상선언에서도 생사불명으로 끝이 났지만 김남길이기에 사망이 확실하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고 한다. 김남길은 촬영 중 부상이 많아 유리몸이라고도 불린다. 촬영 중 대역 없이 촬영하고 씬 자체의 난이도가 높아 다치는 경우가 있지 몸이 허약한 건 아니라고 한다. 선덕여왕에서는 말에서 떨어지며 허리에 차고 있던 칼이 척추를 찍어 입원하였고 그 후 낙마 도중 함께 떨어졌던 이요원을 감싸다 크게 부상을 입었다는 사실이 알려져 융자 대접을 받기도 했다. 상어 촬영 당시에도 액션씬 촬영 도중 갈비뼈에 금이 가기도 했고 열혈사제에서는 손가락, 손목 골절, 단체 액션씬에선 늑골 골절로 진통제를 먹어가며 몽롱한 상태로 대역 없이 액션씬을 촬영했다고 한다. 김남길의 차기작은 이천이십이 년 영화 보호자와 개봉 예정인 야행, 이천이십삼 년 넷플릭스 드라마 도적 칼의소리가 있다. 보호자는 배우 정우성의 첫 장편 영화 연출이며 직접 주연으로 출연까지 하고, 야행은 동생을 죽인 살인범을 쫓는 형과 그 사건의 단서가 자신의 소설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 베스트셀러 작가가 사건의 진실을 찾기 위해 추격을 시작하는 범죄 드라마 영화이다. 김남길은 극중 베스트셀러 작가로 무명 작가에서 야행이라는 소설 하나로 베스트셀러 작가의 명성을 얻고 탄탄대로를 걷는 인물을 맡았다. 이천이십삼 년 공개 예정인 도적 칼의소리는 일제강점기 각기 다른 사연으로 무법천지의 땅 간도로 향한 이들이 조선인의 터전을 지키고자 하나가 돼버리는 액션 활극이다. 극중 또 사망하지 않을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앞으로의 활동도 기다려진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